전개는 아마도 전개하라고 나온 문제는 아니겠죠. 그럼 보통 이게 노멀한 문제면 일 차항까지 똑같은 모양이 반복이 돼서 치환을 하겠지. 근데 일 차항, 일 차항이 지금 다릅니다. 다르면 한 번 더 생각. 행신고를 한 번 더 꼬아냈어요. 어? 각각을 인수분해 해보면 얘는 지금 이렇게 되죠. 앞에 거. 뒤에 거는 어, 이, 사로 되지. 여기까지 됩니까? 만약에 이렇게 주어졌다면 여러분들이 더 수월하게 풀었을 거야. 중학교 때도 뭐 이런 비슷한 방정식 다뤄봤을 거예요. 이제 두 개씩 묶어서 전개를 할 텐데 묶는데 요령은 상수항의 합이 같게 묶어야 되죠. 혹은 일 차항 계수가 똑같이 나오게 이렇게 두 개. 그럼 붉은색끼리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고 파란색끼리 전개하면 자 이렇게 되겠죠. 음, 맞습니까? 이 상태에서 치환해야지. 그러니까 해처 모형하겠다는 얘기예요. 한번 인수분해해서 다시 약간 독특한 문제니까 따로 기억하셔야겠지. 자, 그럼 전개하면 t제곱 플러스 십 티. 자, 여기서 이십사에서 이거 빼면 자, 뭐 이렇게 될 것 같아. 이게 뭘로 되니 인수분해? 아, 십, 팔. 음. 자, 이렇게 되겠죠. 그럼 결국 인수분해 하시면 t 플러스 십팔, 제가 t를 이거라고 치환했죠. 아이고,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팔. 자, 이렇게 되겠네. 자, 여기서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라고 했으니까 둘 중에 허근을 가진 애가 이쪽이죠. 이쪽입니다. 이 방정식의 근이 오메가지. 그럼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 오메가 플러스 십팔은 영이 나와야 되니까 얘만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십팔 나오겠죠. 이 번. 되, 됐습니까?